이번 주 일요일까지 스텔스 드라이버 빅세일 이벤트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카페 많이 오시고 어, 많은 분들과 어, 함께 했으면 합니다. 스텔스 드라이버의 구조 그리고 어, 어떤 골퍼들한테 잘 맞을지 어, 그런 걸 좀 설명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은 이 제가 이 스텔스 드라이버를 어, 제가 리뷰를 하는 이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게 어, 어떤 골프의 전환기, 그러니까 골프 용품의 전환기의 한 그 위치, 예, 그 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어, 뭐냐면 우리가 이 퍼시먼 나무로 된 드라이버서부터 어, 그 다음에 메탈 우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티타늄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진화를 계속 해왔는데 그 역사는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사실. 어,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는 게, 예, 메탈 드라이버 때 그 퍼시먼에서 메탈로 넘어갈 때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그 당시에도 카본 헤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 카본 헤드가 한 번만 나왔던 게 아니에요. 여러 회사에서 카본 헤드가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어, 이제 다시 티타늄으로 왔다가, 근데 티타늄도 소재를 여러 번 뭐 다른 소재 이렇게 막 하다가 그 결국은 티타늄이라는 소재에서 더 넘어가질 못했어요. 그 안에 티타늄보다 더 강한 소재도 쓰고 더 가벼운 소재, 더 가벼우면서 더 강한 소재도 쓰고 여러 시도를 했지만 어, 결과적으로 티타늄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근데 요번에 이 스텔스라는 드라이버가 어, 그 골프 용품의 어떤 전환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어, 바로 그거예요. 바디는 티타늄을 쓰는데 페이스를 카본을 다룬 거죠. 카본 페이스를 달아놓은 거예요. 전에 카본 그 드라이버들은 바디도 몸통도 어, 카본으로 만들고 페이스도 카본으로 만들고 뭐 그런 과정이었지만 바디는 티타늄을 쓰고 페이스를 카본으로 만든 새로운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어, 일단은 예, 이게 스텔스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게 스텔스가 두 가지 모델이 있죠. 플러스, 플러스 모델이 있고, 어, 그냥 일반, 어, 모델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에이치디인가 해서 이제 저 슬라이스 방지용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국내에는 지금 알아보니까 이 플러스 모델하고 일반 모델, 아직 에이치디 모델, 모델은 어, 추후에 들어온다고 하네요. 자, 근데, 어, 이 플러스 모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이유를 어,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반 모델과 이 플러스. 자, 이게 이, 이 테일러메이드 입장에서는 이렇게밖에 만들 수가, 어, 없었겠죠. 어.
자, 일단은 뭐 다 떠나서, 어, 일단 구조적으로 한번 볼게요. 드라이버를, 어, 이 카본 페이스를 썼다는 건요. 어, 제가 이거 뭐 분리해보지 못해서, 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게 무게가, 어, 가벼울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이게 카본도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만들었던 카본처럼 해서 만들진 않았을 거예요. 다른 방법을 분명히 썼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티타늄과 카본을 접착하는 또 방법도 특별히 찾았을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카본이라는 걸 달아놓으면 우리가 카본 그러면 첫 번째 떠오르는 게 뭐예요? 가볍다죠. 그래서 카본을 아무리 두껍게 만들고 하, 하더라도 이 페이스 두께를 두껍게 만든다 하더라도 굉장히 가벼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채를 이렇게 보면, 어, 이쪽이 페이스면이고 이게 후방부인데, 자, 이 면이 지금 가벼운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무거운 거고. 근데 그 비중이, 어, 보통 일반 드라이버보다 똑같은 형태를 만들었을 때 훨씬 더 이 비중이 앞에가 가벼울 수밖에 없는 채죠. 자, 그러면 채를 이렇게 잡았을 때 어떻게 돼요? 무게 비중이 뒤에 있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스텔스 플러스는 보니까 여기다 십 그램의 무게추를 달아놨어요. 이 테일러메이드에서 소개하기는 이게 훅, 뭐 드로우를 컨트롤하기 위한, 예, 그 당연히, 당, 당연한 얘기죠. 예, 예, 목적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거는 이 무게추 십 그램은 이 페이스에서 빠진 무게를 잡아주기 위한 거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반 스텔스 모델은 이게 없잖아요. 십 그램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게 비중이. 예, 이쪽이 훨씬 높아지죠. 자, 이게 그 골프채가 자동차하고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자, 제가 그림을 그려서, 어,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우리가 일단은, 어, 이게 T, 예. 티에다가 공을 놓고 치잖아요. 자, 그러면, 어, 뭐 스윙, 뭐 복잡하죠. 스윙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자, 근데 일단 간단해요. 자, 세 가지 타입. 헤드가 위에서 밑으로 눌러서 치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서 위로 퍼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그리고 뭐 완만하게 들어오는, 예, 이런 타입이 있을 테고. 그러니까 이게 일 번, 뭐 이 번, 삼 번, 뭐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죠. 자, 근데, 어, 실제로 우리 까놓고 생각을 하면, 어, 일, 이, 삼 번 중에 아마추, 그러니까 뭐 프로들 빼고 그냥 아마추어들끼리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 어느 타입이 제일 많겠어요?
일 번이에요. 일 번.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는. 예. 그리고 이제 선수 쪽으로 가면은 이제 이 번과 삼 번 쪽이 많겠죠. 그 사람들은 선수니까 잘 치는 사람들이고. 자, 그러면은 일 번 쪽으로, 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치게 되는데, 이 내려치게 되면 어떤 형태가 발생을 하냐면은 공이 초기에 낮게 출발했다가 스핀이 먹으면서 위로 올라왔다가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높이 뜨면서 떨어지고 런도 없어요. 그리고 이게 헤드가 위에서 내려올 때 과정을 보면, 어, 헤드가 열려서 내려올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근데 이제 좀 요령이 생기면 요게 헤드가 이렇게 닫혀서 맞으면 위에서 내려와도, 어, 자, 이게 공이 똑바로 가는 방향이다. 여기서 쳤을 때, 네, 똑바로 가는 방향이다 그러면 공이 왼쪽으로 뻗으면서 약간 이렇게 훅성으로 바뀌죠. 탄도가 낮아지면서. 또 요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일 번처럼 위에서 내려치시는 분들은 어떻게 쳐요? 티를 조금 낮춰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엎어친다 그러죠. 헤드를 탁 닫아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요런 식으로 탄도가 낮게 하면서 이렇게 컨트롤하죠. 이제 어느 정도, 어, 그 골프를 좀 하시는 분들은 요런 방법도 많이 씁니다. 이게 이렇게 일 번 형태를 가지신 분들은. 자, 근데 내 스윙은 어쨌든 일 번 형태로 이렇게 치는데, 자, 이때 속도를 보면 우리가 보통, 어, 헤드 스피드가 구십 마일에서 뭐 백 마일 뭐 이러잖아요. 보통 아마추어가 요 정도죠. 구십에서 백 마일 사이죠. 예. 근데 구십 마일이면, 어, 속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구십 마일이 아마 킬로로 하면 백사십 킬로미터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백이면 한 백육십 킬로미터. 예. 자, 우리가 이거를 골프채라 생각하지 말고 자동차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백사십 킬로미터를 밟고 달린다 생각해 보세요. 자, 백사십 킬로미터를 밟고 달리는데 차가 앞에 엔진이 있는 데가 가볍고 뒤가 무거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앞에가 들리겠죠. 예. 속도가 더 백사십에서 백육십, 백칠십으로 갈수록 이게 더 앞에가 들리겠죠. 그래서 자동차 그 고속으로 달리는 차들 보면 뒤에다 날개를 달아놨잖아요. 자, 이것도 보면 이 설계가 이 부분이, 어, 요 끝부분이 이렇게 떨어져요. 수직으로. 얘를 아주 낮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들리는 걸 방지해요. 이 끝을 만약에 이쪽까지 내리잖아요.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더 잘 들려버려요. 완전 퍼올라가 버리죠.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려고 여기를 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도 보면 날개를 달아놓거나 이제 스포츠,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수직으로 따라, 떨어지게 만들어 놔요. 그래야 이렇게 들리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날아가질 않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헤드도 보면 이 부분이 바로 이렇게 떨어지게 더 낮게 만들진 않았어요. 더 낮게 만들었다면 앞에도 가벼운데 헤드가 완전히 들려 맞아 버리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엄청난 속도로 백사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로 헤드가 떨어지는데 앞에가 가벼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순간적으로 공을 칠 때 이렇게 떨어지다가 앞에가 가벼우니까 좀 더 헤드가 들어 올라가기가 쉽죠. 근데 아까 설명드렸듯이 여기를 약간 높이를 높여놓으니까 이게 이렇게 들리는 건 좀 방지를 하는 거예요. 예. 그 그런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성능을 갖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 페이스 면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찍혀 맞는 게 일반 드라이버를 이렇게 찍혔다 그러면 요건 좀 더 완만한 각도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효과를 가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 전 모델 있잖아요. 십 모델 보면 헤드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딱 외관적으로 봤을 때 그, 그 모델은 여기가 그냥 티타늄이잖아요. 페이스가. 그럼 이, 이 스텔스보다는 비중 자체가 여기가 높죠. 중심이. 그러니까 그거하고 스텔스하고, 그러니까 이거 플러스 모델 말고 일반 모델을 비교하면 어떻게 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두 개를 똑같이 친다 그러면 스텔스 모델이 좀 더 떠오르고요. 예, 탄도가 좀 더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탄도가 어, 스핀에 의한 탄도, 탄도보다도 런치각, 발사각도의 탄도가 높아지니까 거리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음, 이제 중요한 거는 얘 플러스 모델은, 이 플러스 모델은 이게 파워가 있거나 프로들 컨셉으로 만드니까 프로들 이게 헤드가 너무 퍼올리면 공이 날려버려요. 스피드가 워낙 있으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프로들 같은 경우는, 남자 프로들 같은 경우는 백 마일 다 이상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앞을 가볍게 했다가는 날아가는 거죠. 헤드가 그냥 충충 날아가니까 공끝이 아주 난리가 나겠죠. 그러니까 요 앞에다가 십 그램짜리를 달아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파워가 적은 사람이 플러스 모델을 쓰면 그냥 기존에 썼던 여기 그냥 티타늄 달아놨던 그런 모델인 거예요. 예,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냥 일반 스탠다드 모델을 쓴다 그러면, 예, 좀 더 런치각, 출발하는 각이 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는, 자, 아마추어라고 다 일 번만 치겠어요? 아니잖아요. 삼 번도 칠 거 아니에요. 퍼올리는. 자, 근데 아마추어가 퍼올리는 스윙을 제가 말씀, 그러니까 퍼올리는 이 삼 번의 스윙 타입을 가지신 분들 경우 헤드가 열려 맞는 경우가 상당히 마주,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선수들하고 조금 다릅니다, 이거는. 자, 근데 우리가 선수들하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예, 아마추어는 그냥 아마추어죠. 예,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하고 어떻게 비교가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삼 번 타입을 가지신 아마추어들이 페이스를 가벼운 걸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더 말씀드렸, 더 뒤집히죠. 더.
예. 그래서 더 높은 탄도를 만들겠죠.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스텔스 드라이버는 이게, 어, 이거는 지금 구 도 모델인데 십 점 오 도, 구 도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로프트 조정을 좀 더 낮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삼 번 타입을 가지신 분들은 어, 내가 스피드가 느리고 하더라도, 어, 만약에 스텔스를 구입을 한다 그러면 구 도 쪽을 선택을 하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그걸 좀 조정을 해서 맞추시는 게 좋죠, 탄도를. 예. 그리고, 어, 이게 일 번을, 어, 눌러 치시는, 이렇게 다운으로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 예. 가급적이면은 로프트를 선택을 하실 때 그 너무 낮은 쪽보다는 좀 높은 쪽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보통 이렇게 일 번 타입을 가지신 분들이, 어, 너무 공이 출발각이 높은 게 아니라 찍어쳐서 스핀이 많아서 높은데 이거를 로프트를 너무 낮은 걸 쓰게 되면 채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더 거리 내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일 번을 가지신 분들은 그냥 십 점 오 도로 해서 만약에 탄도 높다면 구 점 오 도 뭐 이렇게 조정하면 되잖아요. 예, 그런 것도, 어, 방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 제가, 어, 설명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 채들이 보면, 자, 이거는 그냥 티타늄 모델이에요. 페이스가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거. 자, 이건 보면 무게추가 뒤쪽에 있죠. 후방에. 예. 자, 여기다가 왜 위치를 시키, 시켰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무거우니까 이 뒤에다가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드라이버들이 무게추를 앞쪽에다가 해가지고 성공한 사례가 없다고 말씀드린 적이 한 번 있어요. 제 영상에 어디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예. 자, 근데 이 스텔스 드라이버는 앞에 있잖아요. 저 이거 아직 안 쳐봤는데 되게 궁금하긴 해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이 있고 스피드가 있고 그런 분들은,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삼 번 타입도, 어, 이게 좋죠. 안정감을 줄 수밖에 없죠. 뭐 스피드 느리고 내가 뭐 실력이 부족하고 이거와 관계없이, 예, 요런 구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일반적인 티타늄 페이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티타늄 페이스로 만들어져 있는데 무게추가 앞에 있다. 이거 좀 난해합니다. 이거는 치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근데 완성도 면에서는 이 무게추가 앞쪽으로 가면 맞을 때 충격, 공에 대한 충격을 굉장히 많이 줄 수가 있어서 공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종속이 빨라질 수 있는 아주 장점도 있거든요. 근데 다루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 무게추가 앞에 있는 게 이론상으로는 어, 굉장히 좋은, 음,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지만 현실로 들어가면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대중적이지 못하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스텔스 드라이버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뭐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예, 이 드라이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페이스 무게를 과감하게 줄였다는 거, 예, 그게 아마 포인트인데 뭐 저도, 어, 아직 정확한 정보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카본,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상식으로 보면 카본을 달았는데 페이스가 티타늄하고 무게가 똑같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무조건 가벼워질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플러스 모델 여기 십 그램 딱 달아놓은 거 보니까 아, 얘네 가볍구나. 예, 이겁니다.